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로 이 번에 보시면 군집의 조사라고 나와 있어요. 군집을 어떻게 조사할까요? 자, 군집을 구성하고 있는 걸 먼저 보고 어떻게 조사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군집은 보시면 첫 번째로 우점종 나와 있는데 밑줄 쳐보세요. 우점종. 우점종. 이게 그 군집을 대표하는 대표종인데요. 이거 내신 시험에 많이 내거든요. 예, 우점종이라고 써야 되는데 학생들이 대표종이라고 써요. 우점종, 우점종이라는 게 대표종이라는 뜻이에요. 뜻이 그래요. 우점종은 어, 중요도, 중요도, 중요값, 뭐 다 좋아요. 중요치. 이게 가장 높은 거예요. 가장 큰 거예요. 이게 가장 큰 거. 이게 가장 큰 것이 바로 우점종이 됩니다. 가장 큰 종이라고 할까요? 가장 큰 종. 자, 그러면 중요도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계산되는 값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요 식을 좀 써놓으세요, 여러분들. 상대 밀도, 상대 빈도, 상대 피도의 합이에요. 밀도는 얼마나 많으냐라는 거죠. 상대적으로 그 여러 군집 안에 있는 여러 종 중에 그 종이 얼마나 되느냐 이런 얘기예요. 상대적으로. 예, 그 다음에 상대 빈도는 어, 얼마나 출현하느냐, 얼마나 출현하느냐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상대 피도는 이 피가 이제 덮을 피자입니다. 예, 껍데기, 껍데기. 여러분 껍데기 하면 좀 뭐가 또 생각나죠? 그죠? 우리 뭐 우리 동양화, 예, 껍데기. 예, 얼마나 덮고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많으냐, 얼마나 출현했느냐, 얼마나 덮고 있느냐라는 것을 합쳐서 우리가 중요도, 중요값, 중요치라고 불러요. 아시겠죠? 이게 가장 큰 종을 우점종이라고 부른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용어로 나온 것이 이제 희소종. 희소종은 이거랑 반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희박한 종이죠. 희박한. 그죠? 예, 그래서 중요도가 가장 낮은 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건 이제 좀 잘 안 나오는 얘기니까 보시고 이제 우점종을 중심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실 게 이제 지표종. 지표가 된다라는 거죠. 그 종이 지표가 된다. 어떤 특정 환경을 나타내준다. 특정 환경을 나타내준다. 나타내주는 종이다. 특정 환경, 뭐 오염 상태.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예를 들면은 지의류. 지의류는 어, 조류와 균류의 공생체거든요. 예, 공생관계에 있는 지의류라고 하는 게 있는데 앞으로 또 소개가 됩니다. 아주 유명한 놈이에요. 우리 여기에서 지의류가 있는데 지의류는 굉장히 이산화황에 민감해요. 이산화황에 민감해서 이산화황이 어느 농도 이상이 되면 지의류는 존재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디 가는데 지의류가 있다. 그러면 굉장히 대기가 청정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지의류. 그런 식으로 어떤 특정한 환경을 보여주는 종. 이게 지표종입니다. 또 여러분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 물을 볼 때 뭐 일 급수다.
뭐 오급수다. 오급수는 똥물 아니에요. 일급수는 아주 청정한 물. 그죠? 버들치, 열목어, 뭐 그런 애들이 있어요. 와, 엄청 깨끗해. 그죠? 지렁이가 있어. 더러운 물. 마시면 큰일 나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그 어떤 특정한 환경을 보여주는 아, 그러한 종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뭐 버들치, 열목어, 산천어. 여러분들 영어 용어를 불러드려도 일급수에 사는 이런 개체를 불러드려도 알 수가 없는 게 이게 버들치인지 이게 잉어인지 붕어인지 여러분 확인하기가 어렵죠. 저도 잘 모릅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생물 종 중에 그 지역의 어떤 특정한 환경을 나타내는 종을 우리가 지표종이라고 한다라는 느낌만 여러분 여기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군집의 종을 어, 조사한다 그러는데 어떻게 조사하느냐? 바로 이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페이지 보시면 하나 좀 복잡한 그림이 하나 나와요. 예. 탐구 노트 방형구를 이용한 식물 군집 조사다 그랬어요. 이게 방형구 틀입니다. 방형구 틀. 예. 이게 저도 이제 교사가 처음 되고 어, 학교에 갔는데 과학 실험실에 뭐 이게 나무로 만들어진 나무로 이게 딱 있고요. 여기 실 같은 것들이 막 연결돼 있어요. 아니 과학실 이게 왜 있나 싶었습니다. 예, 처음에. 이게 이제 방형구 틀이래요. 방형구 틀. 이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조사하고자 하는 어떤 풀밭에 가지고 던져요. 던져놓으면 요게 이제 일 미터 일 미터 크기예요. 이게 대방형구고요. 요 작은 거, 요 작은 거 하나하나가 이게 소방형구 틀입니다. 됐어요? 요렇게 이제 생겼는데 요걸 던지면 이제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식생들이 얼마나 있는지를 이렇게 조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요 칸 수를 셀 수가 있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뭐 이런 것들은 질경이다, 이런 것들은 민들레다, 이런 것들은 토끼풀이다 라고 했는데 요거 이제 구체적인 얘기는 수능 특강에 가서 할 거고요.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제 뭐 대략적인 얘기만 좀 해볼게요. 보세요. 우점종, 중요값, 중요도, 중요치가 가장 큰 종이다라고 나와 있죠. 중요값은 상대입니다. 상대. 그냥 밀도 아니에요. 상대밀도, 상대빈도, 상대피도가 중요값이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 질경이, 민들레, 토끼풀이 있는데 밀도는 수예요. 수. 수. 보세요. 질경이만 해볼게요. 다음에 시간 너무 오래 걸리니까. 질경이가 지금 뭐예요? 요거예요. 요거. 수. 하나, 둘, 이. 됐죠? 그 다음 빈도는요. 요, 요 칸이 몇 개냐는 칸, 칸. 소방형구 칸수를 세는 거예요. 칸수. 보시면 한 칸, 두 칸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 칸, 두 칸. 그럼 보세요. 여러분이 요걸 좀 구분하셔야 되는데 얘를 볼까요? 얘. 요거 뭐예요? 요거. 민들레. 민들레 보시면 민들레가 지금 열 개인데 한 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게 수예요. 수. 밀도 수. 빈도는 뭐냐면 칸수. 칸수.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다르죠. 밀도랑 빈도 다르죠. 그 느낌만 가져가시면 돼요. 아, 이건 칸수구나.
여섯 칸. 됐어요? 근데 이 피도는요, 요거는 이제 피도는 거기 여러분들 교재는 좀 자세하게 나와 있죠. 교재는 뭐라고 돼 있어요? 아, 피도가 지금 방형구를 덮고 있는 면적 사분의 삼이다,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삼 사이다 이런 식으로 피도는 값이 어렵기 때문에 이걸 값으로 나타내기 어렵기 때문에 뭐로 나타낸다? 피도 계급이라고 하는 값을 줘요. 그런 식으로 계급값을 줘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읽어낼 수 있어요. 예, 요것도 이제 값을 주니까 여러분들이 이 피도 값을 계산하는데 뭐 어렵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상대 밀도, 이 전체 중에서 질경이의 밀도가 얼마인지, 오케이? 그 다음에 상대 빈도, 전체 중에서 질경이의 빈도가 얼마인지, 됐어요? 그 다음에 상대 피도, 전체 중에서 질경이의 상대 피도가 얼마인지를 계산해가지고 요걸 더한 값이 뭐다? 요게 중요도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까? 이 상대값을 더한 요 중요도를 비교해서 아, 얘가 제일 크네, 얘가 제일 크네, 아, 토끼풀이 여기에서의 뭐다? 우점종이구나 라고 찾는 거라.